대지 갈증을 해소하는 비. 그러나 여름철이면 끔찍한 재해로 변하기도 합니다. 집중호우의 피해자, 바로 내가 될 수도 있습니다. 기후변화로 인해 빈발하고 있는 집중호우, 생명과 재산 피해로 이어지기도 합니다. 집중호우 피해, 어떻게 예방할까요? 수시로 기상정보를 확인하고 가까운 대피로나 대피소를 알아둡니다. 특히 취약한 축대나 담장, 배수로 등을 미리 점검합니다. 호우특보가 발표되거나 많은 비가 내리면 노약자는 외출을 자제하고 특히 산간지역, 계곡 등의 야영객들은 안전한 곳으로 신속히 대피합니다. 철저한 예방과 발빠른 대처만이 피해를 줄일 수 있습니다. 국민 안전, 기상청이 함께합니다.